콩게로가 같이 붙어있을 때가 가장 좋아. 기간 타임 어택 도전 고! 직결 푼 상태에서 뒤로 넘어가고 코젯 잡고 있다가 코젯 궁 쓰면 앞으로 갈게요. 앞으로. 그 다음에 다시 길라한 잡아주고요. 네, 직결한 상태에서 멈췄다가 가고요. 타겟팅 열고요. 콩게로. 아, 좋아요. 자리 좋아요. 그죠? 콩게로 잡고 투바로 잡으러 갑니다. 투바로 잡으러 가고 무적 스킬. 좋아요. 감별까지 다 잡았죠? 여기서 이제 어차피 또 이거 나오죠? 이거 아니네. 점프를 벌써? 점프가 너무 빠른데. 여기서 못 끝낼 텐데. 오케이, 좋아. 차라리 이게 나아. 요렇게 깨시면 됩니다. 쉽죠? 몇 초 나왔나 한번 볼까요? 일 분 오십구 초 나왔네요. 호호. 아까 이 분 구 초였는데 십 초 앞당겼는데요? 나이스. 이렇게 일 분대, 일 분대라 하기엔 좀 그렇긴 하지만 일 분대 나왔습니다. <laughs> 지금 시각 새벽 한 시 십팔 분, 랭킹 순위 기간테우스 육이고요. 일 분 오십구 초 나왔습니다. 세팅은 이렇게 길라한, 레이첼, 코젯, 렌이고요. 그 다음에 일 인 패스로 했고 포격진영 이입니다. 역행 넣고 만월 넣고 그 다음에 애기의 운명 넣고 운명의 역행 넣고 이렇게 진행했습니다. 그리고 부감은 오천팔백칠십일, 신성력은 연속 공격 저항 빼고는 다 올라가 있고, 보석은 점플 두 개 사수에 붙여놓고 다른 데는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. <laughs>